어서오세요 여러분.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영이고요. 드디어 저희 집 랜선 집들이를 준비해봤습니다. 와! <laughs> 저만 신났나요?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그럼 저희 부부의 러브하우스 랜선 집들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따라따라따 <laughs> 따라따라. <laughs> 랜선 집들이의 국룰이죠. 저희도 초인종씬 찍어봤고요. 야, 이 음악은 어쩔 수가 없다. 따라따라따. 저희 집 일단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공간을 저는 좀 인테리어를 가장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김피디와 저 지영이의 집의 테마는 식물과 함께하는 싱그러운 휴양지 같은 집. <laughs> 여기는 마치 발리이자 끄라비이자 동남아의 어느 한 따뜻한 휴양지처럼 언제든 마음 편하게 쉴 수 있는 곳. 여러분 잠시 저희 집에서 쉬었다 가시겠어요? 김피디 여러분 아시죠? 미신 뭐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미신이라고 그래봤자 꼭 나쁘다고만 생각할 수는 없지. 뭐 좋다 그러면 한 번쯤 해볼 수 있으니까. 짠! <laughs> 이게 부엉이가 몇 마리죠? 열두 마리의 부엉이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열둘.
부엉이 눈이 동그란가요? 제 눈이 동그란가요?
자기 닮았네. 어? 닮았어. 무서워, 하지 마.
닮았어. 어, 진짜 닮았네. 봐봐.
음.
<laughs> 이 노란 부엉이 무슨 의미죠?
노란색이 약간 금전도 좀 좋아졌으면 좋겠고, 여기에 또 아무튼 우리 집 화목하고 또 올빼미가 또 현명하고 또 이런 것도
그래요? 그래서 이 집에 들어와서 금전 운이 좋아졌나요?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저희 세 가족, 물론 지금 우리 예쁜 몽이는 저희 부부의 마음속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커피를 내려 먹을 때는 항상 이거를 이렇게 쟁반채 <laughs> 옮기고 가야 되는 좀 번거로움은 있지만 이 자리가 딱 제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김피디가 좋아하는 예쁜 향기가 나는 초들이 있어요.
아끼고 있어요.
이거 향초는 원래 불을 붙여야 되는데 불을 붙인 흔적들이 없어.
음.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남천. 우리 집을 지켜주는 남천. 대박 사건. 남천이 웬 말이냐? 여러분 남천 아세요? 뭔가 이렇게 집안에 악귀를 쫓아준다. 악귀. 악귀. 귀신, 나쁜 귀신 막 이런 거 있잖아. 나쁜 기운. 이런 걸 쫓아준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옛날 같을 때 보면은 울타리를 치고 그 집안을 둘러서 이렇게 남천을 심어놓는다고 야외에서 크는 건데 이거 말이 됩니까? 이 아이가 우리 집을 지켜준다나 어쩐다나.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얘가 보이니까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얘잖아요. 나쁜 기운이 밖에서 따라 들어오는 것을 얘가 바로 장풍으로 막아준다는 거지. 내가 바로 남천이다! 와! 막 이런 거 있잖아.
장사 잘 되는 집 가면 다 남천이 있어. 밖에 운이 좋은 거야 저게.
여기가 장사하는 곳인가요?
아니요, 우리는 사랑의 맛집.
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부엌. 짜잔! 저희가 가끔 요리했던 저희 집 키친입니다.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여기에서 요리를 하고요. 역시나 저희는 식물을 사랑하는 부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엌에는 길게 내려뜨리는 스킨답서스 종류로 이렇게 꾸며봤어요. 정말 예쁘지 않아요? 확실히 집에 식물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큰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주는 싱그러움이야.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예쁜 walnut 식탁이 있습니다. 육 인용이고요. 이 식탁이 들어왔었을 땐 여기에서 저희도 김피디랑 같이 식사를 많이 하곤 했었는데 언젠가부터 여러분 아시죠? 저희 라이브 방송할 때 하얀색 원탁 테이블에서 라이브 방송하잖아요. 그 테이블에서 식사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저희 집은 지금 현재 이 인 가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식탁이 필요 없다. 결국은 저희가 좋아하는 원목 가구들로 인테리어만 했다. 사용은 많이 안 한다. <laughs> 원목 가구의 흠이 뭐냐면 거칠게 쓰면 좀 상처가 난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상처조차 세월의 흐름과 하루하루의 기록이라고 생각을 하면 참 빈티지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이 walnut 식탁, 의자, 현관 앞에 보이는 sideboard 저 가구는 전부 다 베이직 가구예요. <laughs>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바로 이 view입니다, 여러분. 해가 들어올 때 가장 예쁘게 빛이 나는 곳이에요. 이곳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잔 하고 있으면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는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거실로 갑니다. 아! 거실로 가기 전에 여러분 항상 저희 라이브 방송했을 때 바로 그곳! 민지영티비의 작은 스튜디오죠. 민지영티비의 보이는 라디오 방송국 같은 곳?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에요, 여러분. 어때요? 여기는 유일한 저희 집의 화이트 공간. 가장 깨끗하고 촬영하기 딱 좋은 곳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많이 하고 있었죠. 우리 몽이 라이브 방송할 때 많이 소개해주고 많이 보여드렸던 저희 몽이, 몽이가 활짝 웃고 있고, 이쪽에 저희 부부의 웨딩 사진 귀엽게 해놨어요. 제가 약간 테라피 이런 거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이런 초록 식물들로 어, 뭔가 싱그러움 이런 것도 느끼지만 향초마다 향기가 다 다르잖아요. 저희 집에 있는 향초들은 불을 태우진 않아요. <laughs> 불을 잘 붙이진 않는데 가끔씩 이렇게 향기를 맡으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없애주는 그런 거, 향 테라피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하, 이거야 이거. 그리고 벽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얘는 힘의 몬스테라인데 저희가 현관 쪽에 이 아이의 모체가 있고요. 제가 이제 너무 길어져갖고 잘라서 물꽂이로 얘를 이렇게 벽타기를 시키고 있어요. 과연 민지영티비의 이 조그만 스튜디오, 이 뒷 배경에 있는 이 하얀색 가구는 이 아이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많이 궁금하셨죠? 오늘 그 정체 공개합니다. 빠라바밤! 휘릭! <laughs> 바로 그릇장이었습니다. 빌레로이앤보호라는 브랜드고요. 저희 집 소파가 노란 컬러잖아요. 접시도 노란 컬러. 이 노란색 컬러가 원목 소재랑 잘 어울려서 노란색을 저희 부부가 좋아하게 됐나 봐요. 쪽도 살짝 보여드릴까요? 저희 부부는 술을 잘 마시진 않는데 손님 접대용 이렇게 와인잔, 술잔 뭐 이런 것들, 아 레몬글라스 오일, 유칼립투스 오일, 그리고 시나몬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제 오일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물을 끓여서 또 향 테라피 하는 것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물을 부어주고요. 초에 불을 붙여서 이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레몬글라스 오일을 이곳에 톡, 왜 안 떨어져? 이렇게 세네 방울 정도 떨어뜨려주면은 이 초에 의해서 이 오일이 들어간 물이 바글바글바글 보글보글보글 예쁜 소리를 내면서 끓기 시작하면서 온 집안에 릴렉스되는 이 레몬글라스의 향기가 확 퍼지게 되죠. 제가 이런 향 테라피, 식물 테라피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 그러잖아요. 마음이 가장 편안할 때 제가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향 테라피나 뭐 식물 테라피 이런 게 아니더라도 내 마음이 가장 편안해지는 게 어떤 건지를 한번 찾으셔서 늘 항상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시간을 좀 하루에 한 번씩 짧게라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다음은 저희 집의 헬스짐입니다. 김피디님 뒤로 돌아주세요. 짠! 여기가 바로 저희 부부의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정말 리얼하지 않아요? 나 지금 깜짝 놀랐는데 <laughs> 제 발 모양 <laughs> 양말입니다. 어제 이거 신고 운동화 신고 여기서 <laughs> 러닝을 좀 했는데 좀 리얼하죠? 아니 근데 양말 한 이, 삼 일씩 신지 않나요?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창문 밖을 바라보면서 혹은 티비를 보면서 빠른 걸음으로 많이 걷고 있어요. 저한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많이 걷는 거, 걷기 운동이거든요. 특별한 근력 운동보다도 유산소 운동, 이렇게 걷는 운동 여러분 꼭 하셔야 되니까 어, 난 도대체 어떤 운동을 시작하지? 뭐부터 운동을 시작해야 될까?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걸으세요. 그냥 집 밖으로 나가셔서 하루에 삼십 분씩만 걸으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 전도사 민지영이었습니다. 여기에 스쿼트를 도와줄 수 있는 기계가 있고요. 얘도 어, 온몸의 진동을 느껴주게 하는 그런 기계. 제가 가장 애정하는 음파 진동 운동기계예요. 이거 김피디가 방송으로 판매했던 물건인데 너무너무 탐나서 저도 저희 집에 들였습니다. 이곳에 올라서서 기계를 틀면 온몸에 제가 사용하지 않는 그런 근육들을 다 얘가 움직여준다는 뭐 그런 기계. 게으른 귀차니즘들한테 정말 필요한 운동기계다. 여기는 여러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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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잖아요. 줄넘기 이런 거 건강에 되게 좋은 거. 이렇게 트램폴린도 있고요. 물론 저희 집은 밑에 러그가 두껍게 장모 러그가 깔려 있어서 뭐 이렇게 층간소음 방지에 좀 도움을 주고 있고요. 이 밑에 이렇게 두꺼운 매트 같은 게 깔려 있어요. 그리고 저희 여기 헬스존에는 전부 다 두꺼운 매트가 밑에 깔려 있고 그 위에 장모 러그가 있어서 어, 여기 이사 오기 전 집에서도 저희가 이사 갈 때 저희 아랫집에서 올라오셨어요. 그리고 너무 집이 조용해서 사람이 안 사는 줄 알았는데 민지영 씨 부부가 산다는 얘기에 아, 저 부부는 집에서 꼼짝도 안 하고 움직이지도 않나 보다 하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집에서 저희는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었고 그때는 저희 몽이도 막 뛰어다니고 막 그랬었는데 여튼 저희 부부는 은근 조용하게 잘 살고 있는 부부라는 거. 층간소음 얘기가 나와서 하나 또 팁 드릴게요. 잠시 식탁으로 다시 돌아갈까요? 몽이를 위해서 온 집안을 러그를 깔았었는데 이제 러그 생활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러그 없으면 <laughs> 저도 생활이 불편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집에서는 몽이가 이제 함께 할 수가 없어서 부엌을 러그를 없앴어요. 그랬더니 또 문제가 뭐냐면 이런 식탁 의자를 끌 때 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랫집에 좀 방해가 될까 해서 이렇게 양말을 씌워놨어요. 식탁 의자 양말. 너무 괜찮죠? 이런 거 검색하시면 되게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층간소음 방지로 이런 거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너무나 유명한 저희 집의 메인 장소죠. <laughs> 노란색 소파. 저의 부부의 이 노란색 소파의 선택은 정말 탁월했습니다. 이 노란색이 주는 이 안정감과 활기가 저희 부부의 지쳐가는 이 마음과 몸을 많이 또 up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잠시 여러분 실례하겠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휴식을 취하잖아요. 저희 집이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다 보니까 해가 이렇게 움직이는 걸 다 느낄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보이는 떡갈나무와 파란 하늘, 그리고 밝게 들어오는 햇빛. 아, 모든 게 완벽하다, 완벽해. 이러니 뭐 우리 집이 휴양지지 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laughs> 이 아이도 월너나무예요. One, two, three. <laughs> 저기 제 가장 높은 아이는 저희가 스피커를 올려놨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나무의 결이 너무너무 꾸밈 없이 있는 것들. 이 아이와 이 아이의 나무결이 다 다르잖아요. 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점점 점점 쓰면서 내 삶이 묻어가는 듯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원목 가구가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열두 마리의 부엉이도 있고요. 여덟 마리의 거북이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응?
김피디님 보여주시죠. <laughs> 사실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이 거북이 여덟 마리도 김피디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보통 창가에서 바라보는 저 건너편 아파트들이 이렇게 각이 많이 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각이 우리한테 나쁜 기운을 또 막 싸준다는 거지.
격각살이라고 하죠.
뭐라, 격각살?
격각살. 격각살.
<laughs> 격각살이라는 게 있어서 또 막 우리를 안 좋은 기운을 막 우리 집으로 쏜다는 거야. 거북이들이 그 격각살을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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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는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지 사실. 남천이 장풍 싸주고 <laughs> 부엉이 열두 마리가 우리 집에 금전운을 가져다주면 우리한테 들어오는 격각살을 막아주는 거북 장군들. 여러분, 여기는 지영이와 김피디의 러브하우스입니다.
풍수하우스 아니야? 우리 집 컨셉 지금 보니까 휴양지가 아니라 풍수하우스였어.
<laughs> 바꿔야 돼 컨셉.
풍수하우스.
티비장 같은 경우는 이런 나무 무늬가 있는 걸로 골라봤는데요. 가끔씩 어, 집에서 좀 외롭다, 음악이 필요하다 할 때 이렇게 하프처럼 제가 연주를 하곤 하죠.
소리가 많이 안 나는데.
음악 소리 입혀주세요. <laughs> 그럼 너무너무 부끄럽지만 이제 저희 부부의 비밀 공간 <laughs> 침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는 사실 관계자의 출입 금지인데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공개를 하겠습니다. 입구부터 여기는 짜잔! 부부만의 공간이다라는 게 너무나 티가 나죠. 저희 이렇게 웨딩 사진 액자가 바닥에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어, 너무 예쁘죠? 이건 사실 화분이에요. 이 화분은 어, 저희 친정엄마가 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신랑 신부들 이렇게 좀 행복하게 예쁘게 살아라는 의미로 이렇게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거고요. 너무 아까워서 여기에다가 식물을 심진 않았고요. 이렇게 인테리어용으로 제가 이렇게 디피를 해놨습니다. 어, 이 선반은 핸드메이드 제품이에요. <laughs> 제가 만든 선반이에요. 약간 벨벳 느낌의 천인데 이 안에 아주 두꺼운 다이슨 청소기 꽉이 들어있어요.
<laughs> 다이슨 청소기.
<laughs> 다이슨 청소기 꽉으로 제가 그 안을 다른 나머지 그 왜 버려지는 상자들로 꽉꽉 눌러 채워서 제가 만든 저만의 세상에서 하나뿐인 선반입니다.
재활용이네, 재활용.
끝내주죠? 저희 안방 들어오는 곳도 이렇게 밑에 바닥에 카페트가 깔려져 있고요. 짜잔! 저희 안방의 컨셉은 삥꾸삥꾸. 아가씨 때 혼자 살 때는요, 모던 막 이런 걸 좋아할 때고 그렇게 빠져가지고 막 벽지가 그레이, 막 이불이 막 블랙 막 이랬었는데, 결국 여러분 밝은 컬러가, 이런 사랑스러운 컬러가 저희 정서에도 너무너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안방의 컨셉은 핑크입니다. 이곳은 우리 몽이 공간이에요. 이곳에 몽이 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몽이가 여기서 생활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 공간은 도저히 없앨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몽이가 편안하게 쉬고 있는 곳이고요. 저희 침대 높이가 상당히 낮죠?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건 저희가 이 침대를 제작을 했어요. 몽이가 어, 침대에서 뛰어내리고 그럴 때 관절에 많이 무리가 갈까봐 침대를 낮은 걸로 제작을 했었고, 침대 뒤쪽으로 보이는 저 핑크색 판 있잖아요. 저것도 핸드메이드 지영이의 작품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몽이 계단이에요. 몽이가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제 걷는 것도 좀 힘들어지기 시작했을 때 이 낮은 이십 센티미터의 침대 높이도 부담이 될까봐 저렇게 계단을 직접 만들었어요. 저희 집에는 몽이의 흔적이 너무너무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서 아, 또 울컥하는 그런 순간이네요. 그래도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으니까요. 혹 강아지를 키우고 계시거나 노견과 함께하고 있으신 분들은 침대를 이렇게 낮은 침대를 이용하거나 저런 계단을 이용해서 아이들한테 좀 편안함을 주는 거, 그리고 우리 아이의 관절을 위해서 이렇게 집에 애견 매트나 러그 같은 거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렇게 핑크 냉장고도 저희 안방의 포인트인데요. 해외여행을 하면서 모았었던 냉장고 자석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한쪽에다 붙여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김 피디를 만나기 전에 제가 여행을 다닌 적이 거의 없어서 되게 많은 곳을 여행했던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붙여놓은 거 보면 별것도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세계 여행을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 갔다 와서 이 냉장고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고 한쪽 벽 하나를 다 자석으로 만들어내지 않을까. 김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좋아요.
음, 우리 세계 여행 준비하고 있잖아요. 저희 안방에도 티비는 있는데 사용하진 않습니다. 저는 좀 철칙이 있어요. 잠을 자는 공간만큼은 수면을 위한 최적화된 장소여야 한다. 그래서 안방에 들어오는 순간 전자제품 사용 금지 막 이런 걸 좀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방은 항상 언제든 잠을 잘 수 있게 암막 커튼, 이거 중요합니다. 저희 두 부부가 밤낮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그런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 아시다시피 김 피디가 막 새벽 두 시에 뭐 들어올 때도 있고 세 시에 들어왔다가 또 막 새벽 네 시에 나갈 때도 있고, 저도 드라마 촬영하면 워낙 시간이 들쑥날쑥이기 때문에 잠잘 때는 빛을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거. 화장실 가는 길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는데 보통 부부면 이 옷장으로도 충분히 옷이 수납이 됐겠지만 저희는 직업상 좀 옷이 여기에 수납하기에는 좀 너무 부족했어요. 그래서 여기엔 로브 같은 거, 얘는 반얀트리 호텔에서, 어디지?
음, 마카오.
방콕, 마카오에서, 그리고 얘는 홍콩 하얏트 호텔에서, 얘는 미국 팜스프링스 킴튼 호텔에서 저희가 구매해온 로브고요. 어찌됐건 저희 부부는 로브를 참 자주 입기 때문에 음.
<laughs> 부끄러우니까 빨리 닫고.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가방을. <laughs> 가방을 수납하고 있습니다. 가방도 맨날 드는 가방만 솔직히 들지 자주 체인지하지 않잖아요. 저는 드라마 찍을 때 사용하는 소품 같은 느낌으로 사용하는 가방들은 이쪽에 구석으로 이렇게 다 모아놨고요. 아무래도 평상시에는 여기를 사실 열 건 없어요. 왜냐면 이런 가방 막 사실 평상시에 들고 다니기 좀 힘들잖아요. 다 촬영용입니다. 촬영용 소품이에요. 이런 거 반짝이 막 이런 가방들 드라마 찍을 때 제가 썼던 이 두 곳에 있는 이 가방들로 제가 십 년 동안 사랑과 전쟁 드라마 소품으로 다 이 가방들을 썼었다. 뭐 그런 얘기 되겠고요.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저희 안방 화장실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가 저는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욕조 있고요. 샤워부스 있습니다. 요 정도만 할게요. 요 정도만. 너무 부끄럽네요.
살짝.
그럼 다음 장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영이의 드레스룸으로 갑니다. 복도의 끝에 저희 드레스룸이 있고요. 어, 여기가 아까 들어왔던 현관, 현관이랑 마주보고 있는 창문입니다. 바로 옆에 저희 부부의 취미생활, 사실 저희가 사고가 나서 아직, 어, 다시 이제 오토바이를 탈지 안 탈지는 아직 결정은 못했어요. 어, 김 피디랑 저의 헬멧이 있고, 이거는 어, 저희 자전거 탈 때 쓰는 헬멧이에요. 브롬톤을 타고 있고요. 저희 드레스룸 가기 전에 김 피디 서재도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서 김 피디가 유튜브 편집을 하는 공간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맥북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혹시 나레이션 따야 될 때는 이렇게 마이크 쓰고 있고, 여기엔 또 우리 소중이들 카메라 제습함이에요. 그래서 렌즈라든지 뭐 배터리, 그 다음에 우선 마이크 이런 것들은 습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신경 써야 되고.
이 인형 너무 귀엽죠? 빨간색 인형. 이건 뭐냐면 저희 신혼여행을 코사무이로 갔었는데요. 거기 더블유 호텔에서 저희가 묵을 때 저희 신혼여행 왔다고 저희한테 선물로 준 인형이에요. 너무 귀엽죠?
<laughs>
아, 그냥 여기는 그냥 장비방. 김 피디가 여기에서 음료수 주문하면 제가 배달해주는 메뉴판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은근슬쩍 진짜 김 피디 되게 호강하고 산다니까? 그리고 김 피디가 편집을 마치고 나오는 길엔 항상 제가 김 피디가 편집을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아주 무섭게 지켜보고 있죠.
음, 자기 포즈가 아주 다리 부러지겠네. <laughs>
<laughs> 이십 대 때야.
여기 있어.
<laughs> 진짜 센 언니 컨셉이지? 어, 그리고 여기 김 피디 옷장인데 이거 옷방 어떡하지? 아, 그냥 오픈해라. 뭐 남자들 다 그렇지 않아?
빰빰빰빰빰.
옷 무덤. 아이고.
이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소, 다.
좀 숨길게, 속옷은.
내일 한파라고 세탁기 쓰지 말라 그래가지고.
아, 거짓말 좀 하지. 그리고 여기는 김 피디와 제가 어, 쓰는 모자들입니다. 아시다시피 김 피디랑 저는 외출을 할 때 모자를 잘 써요. 머리에 특별히 신경을 쓰고 싶지 않고 이제 편안하게 외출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저희가 세계여행 할 때도 이 모자들이 항상 저희와 함께 하겠죠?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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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세계여행 갈 때는 어떤 모자를 가져가게 될까요? 여기 스타일러 있고요. 이거는 김 피디의 옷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laughs> 제 드레스룸으로 갑니다. 여기 카드 띄워드릴 테니까요. 제 친구 베프 영환이와 함께했던 지영이의 드레스룸 공개는 요 영상으로 한번 들어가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여기는 바지, 여기는 긴 원피스류, 뭐 맨투맨, 그리고 외투, 그리고 여기도 겨울 외투, 뒤에는 정장, 롱치마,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각각 뭐 옷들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 대단한 건 없고, 여기는 원피스. 근데 솔직히 원피스에 이런 소매가 웬 말이야. 근데 이런 것들은 솔직히 제가 드라마 찍을 때 입는 옷들이어서 평상시에는 잘 입지 않고요. 어, 여기가 좀 평상시에 입는 그냥 니트류 이런 거가 있는데, 아, 니트들 이렇게 많이들 접어서 보관하시잖아요. 이렇게 니트 이렇게 옷걸이에 자국 안 남게 그렇게 하게 되면 밑에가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이렇게 쇼핑백 같은 거 접어가지고 이렇게 또 옷 보관하고 있어요.
어.
명품이네요. <laughs> 쇼핑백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니트를 수납하고 있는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방법이. 어, 검색해보시면 쇼핑백으로 옷 정리하기, 쇼핑백으로 수납하기 이런 거 검색해보시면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 잘 나와 있을 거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짧은 치마들, 블라우스류, 미니스커트 사랑과 전쟁 한참 찍을 때는 많이 입었었는데 이제 제가 어느덧 마흔 중반이 되다 보니까 이런 짧은 스커트들보다는 이런 롱 원피스 쪽으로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이십 대 때 그랬던 것 같아. 내가 서른이 넘으면 미니스커트를 입을 수 있을까? 근데 서른이 넘어도 미니스커트를 입더라고요. 마흔이 넘으면 미니스커트를 입을 수 있을까? 마흔이 넘어도 미니스커트는 입긴 하더라고요. 패션에 나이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저희 액세서리 장인데요. 따란! 이 수많은 액세서리들은 전부 다 저, 제 촬영용 소품입니다. 아니 뭐 이런 거 어떻게 하고 다니겠어, 목걸이. 근데 드라마 찍을 땐 다 했고, 아 이거 옛날에 동치미 나갈 때도 했던 것 같아.
음.
요런 거는 되게 세 보이잖아.
클레오파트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침 드라마 강남 스캔들 할 때 썼던 것 같고, 어, 평상시에는 못해.
요란하네 아주. 요란해 아주.
이런 건 뭐냐면
베트남 어디 가면 소수민족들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후크가 있어서 채울 수가 있고, 블랙 목폴라 같은 거 할 때 포인트로 all black에 딱 주면 되게 또 멋있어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슬쩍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것도 뭐 팔찌, 그리고 이것도 팔찌, 여기도 액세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 단, 얘도 이 단 이렇게 돼 있고요. 얘도. 근데 이렇게 잘 쓰지 않는 건 제가 이제 비닐로 담아놔가지고 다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공기랑 계속 접촉이 되면 상하더라고요.
야, 이렇게나 많았어?
자기 몰랐지? 내가 가끔씩 액세서리 이렇게 차고 나오면 자기가 아 이거 언제 샀어?
음,
물어보는데 제가 이십 년, 삼십 년 갖고 있었던 액세서리들이고요.
음,
어, 자기 이거 기억 안 나? 이거 드라마 찍고 왔을 때 이 목걸이 한 상태로 내가 가발 쓰고 몽이랑 장이랑 나랑 사진 찍었던 그거야.
맞아.
평상시엔 쓰지 않지만 저는 이제 직업이 연기자다 보니까 액세서리들의 도움을 받아서 센 캐릭터를 표현할 때도 있고 얌전하게 그냥 진주 귀걸이만 할 때도 있고 액세서리를 안 할 때도 있고, 저한테는 이렇게 많은 액세서리가 있지만 평상시에 뭐 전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냥 뭐 맨 얼굴에 야구모자 눌러쓰고 다니는 게 제 스타일이긴 합니다. 지영의 드레스룸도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사실 제가 사는 곳을 이렇게 구석구석 다 보여드리는 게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좀 긴장을 좀 많이 했긴 했는데 저의 살림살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집 작년 구월에 내놨는데 아직 집을 보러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사실 세계 여행을 떠나지 않는다면 저희 부부는 저희 집이 이곳이 이 공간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너무 포근하고 아름다운 곳이어서 평생 쭉 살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곤 했었는데 곧 떠나야 될 집이라는 게 저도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떠나야 또 새로운 곳에서 또 새로운 삶이 시작되니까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집 랜선 집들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촤르륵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따라라라 딴딴 딴딴 따단 따라따라따 아, 따라따라.
언제까지 하나 보자.
아니 저작권 안 될까봐 음을 좀 틀리게 하면서 하는데 여기까지 하자.